안녕하세요. 쁜덩이입니다. 여름이라서 다들 몸 키우고 계시죠? 이른바 몸짱 열풍이 불고 있는 가운데서 비만 인구는 계속 늘고 있는데요. 특히 비만은 성인병, 당뇨, 발기부전 등 여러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또한 지금은 예전보다는 나아졌을지 몰라도 인식이 약간 안 좋죠. 물론 저도 뱃살이 있습니다. 미국 레알멜처 교수팀은 신혼부부 169명을 대상으로 4년간 조사한 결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수록 결혼 초기에는 몸무게가 늘어나는 경향을 보인다고 발표한 적도 있습니다. 영국 글래스고 영양학자 캐서린 행키도 신혼부부는 결혼한 지 1년 내 평균 2.3kg 정도 몸무게가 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뚱뚱한 남녀의 연애성공률은 차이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차이가 있습니다. 하와이 대학 심리학과 연구팀은 연인 57쌍을 대상으로 체질량 지수, 즉 BMI로 비만도를 측정한 후 애인과 사이가 좋은지 상대방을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비만 여성의 경우는 남친과의 사이가 소원했고 연애 기간도 오래 가지 못할 것 같다는 응답이 많이 나왔죠. 또한 지금 남자친구가 자신을 다른 여자들보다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고 대답한 비율도 높았습니다. 안타깝게도 비만 여성의 남자친구들의 응답에서도 내 여자친구는 매력이 적고 이상형과도 가깝지 않다는 대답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반면에 비만 남성들은 체중이 연애에 큰 지장을 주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에 연구팀은 사회적 편견과 차별이 사랑 관계에서도 그대로 작용하며 특히 여성에겐 더하다는 사례를 밝힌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살 뺍시다.